부아 치키치키 뽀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성범죄자 장경태가 아주 뻔뻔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민주당 장경태는 세상에 술 취한 피해자 옆에 앵겨가지고 쓸데없는 짓 하다가 예? 증거 영상에 목덜미까지 쳐 잡혀가지고 예? 고개 숙이고 찍소리도 못 해놓고 이제 와서 이거는 성추행이 아니고 오히려 남친의 데이트 폭력이라고 세상에 자기가 오히려 피해자라고 아주 그냥 적반하장으로다가 씨발 피해자를 무고죄로 고소해버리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아니 국회의원이라는 새끼가 예? 증거 영상에 씨발 지금 목격자 증언까지 나왔는데 예? 아니 영상에 피해자가 아니 왜 거기에 하면서 분명히 하지 말라고 장경태를 만류를 하고 장경태 왼팔이 씨발 피해자 쪽으로 들어가는 게 명백하게 예? 나오는 상황에 반성은커녕 씨발 피해자 무고죄로 고소하고 남친한테 목덜미 옷깃 한번 잡혔다고 씨발 그거를 지금 폭행으로다가 고소를 한다는 게 이게 진짜 대단합니다. 예? 아니 국회의원이라는 새끼가 씨발 어떻게 이렇게 옹졸하고 뻔뻔할 수가 있는 건지. 진짜 더불어 민주당 국회의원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이거. 예? 아니 지금도 이렇게 씨발 적반하장으로다가 지가 성추행해놓고 예? 피해자 잡아 족치려고 아주 난리를 치는데 그동안 얼마나 씨발 지 권력 있다고 예? 뭉개고 나대고 돌아댕겼을지 진짜 소름 돋습니다. 예? 이번에 진짜 성추행에다가 씨발 무고죄 역으로다가 제대로 한번 걸려가지고 콩밥 오지게 먹어야 예? 정신을 차릴 것 같은데 진짜 살다 살다 씨발 이런 인간이 다 있는 건지 진짜 대단합니다. 예? 밥도 없어요. 예?